오, 오빠 둘!
중옥 하나 컷.
대고 나
나봐.
나이스.
완전 파괴하십시오.
어, 아, 이제 봤네. 니은 저분이네, 스나?
저분 성함님이야.
어?
성함님이야, 성함.
아, 그러니까 저분이네.
응, 저분 잘해.
방 9시 스나다.
기르다 쪽발 있다. 오, 잡았다, 스나. 기르다 쪽발 있었는데. 뭐야? 아, 잡았네. 아, 또 내려온다, 또. 이거 계속 안 맞네.
개구돌이!
적발 스나 있었다. 아, 무슨.
옥 전방.
어?
옥방 계단. 옥방 계단.
오, 오빠 둘!
둘이고. 하나가 더 나타났나? 이거 적배 고정.
폭, 폭, 폭.
설폭?
스나 아니야? 안 죽어.
설레, 설, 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예, 옥 스나가 오는데? 주야가 스나로 바꿈.
중계단. 아우.
폭.
하나 전방.
폭, 폭.
주야 반. 주야 반이고 하나 전방이었어요.
확인, 확인.
중국에 스나 있어. 아,
다시 올라가서 맞춰야겠다.
나 이거 할 수 있을까?
얘 삥 많아.
예. 하나 건디박스.
전방, 전방! 병기 전방!
전방 컷. 아, 이거 반. 남은 거 반.
아, 올라간다.
예, 건디박스에서 반 날라왔어. 나이스. 근데 왜 어디서 안 줘? 위치.
아, 제 주먹에 하나 개핀데?
아, 중업 걸렸다.
아, 이거 뽕샥인가 뭐 하나 개피야, 중옥에. 중 하나 개피.
우리 방이야?
급여 있었던 것 같아. 스나.
어, 있다.
중업.
중계 내려간다. 개구.
아, 까비.
아,
아군이
아, 씨.
까비.
패배하였습니다.
아깝다.
진이야이.
꼭 재밌노, 이거.
아깝나. 아.
전방, 오른쪽. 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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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. 이거 둘 다 원샷남. 이거 낙박이랑 기본박인데 둘 다 원샷남. 헤드 둘 다 먹었어. 둘 다 피해 60이야. 70이나. 전방.
하나 오른쪽 박스.
내가 잠깐 먼저 기다려. 삐 하나. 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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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.
아, 이걸 못 맞. 셋 보는 것 같은데?
이거 중옥 떴는데?
예.
중계 하나 짤.
삥.
아, 연막 있어.
하나 전방, 주야.
야, 왼쪽 전방도 있는데 이거? 왼쪽도 있다, 왼쪽.
어땠다!
하나 컷.
나이스.
이거 왼쪽도 있을 거야. 확인해볼게. 있다! 잡았어. 흑부터 조심.
야, 이거 적배였는데, 이거? 적배였어.
나 설해도 돼?
중옥이래, 중옥. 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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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.
설.
뭐 어디야?
중옥이라며. 아니야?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아니야, 저 옥방 주시, 옥방.
아, 나 저긴 줄 알았잖아.
이거 옥방 주시, 옥방.
아, 야, 뒤치기 방어 조심, 그러면.
방?
방이라는데?
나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보자.
아이고, 잘했다, 이러고.
<laughs> 아이고, 잘했다. 야, 원래
애 키워, 너 진짜. 아, 내가 옥탄인가?
순대를 칭찬을 해줘야 돼.
정현이 왜 딴 데 가요? 내가 옷 갈게. 쓰나니까.
안 본다, 동생 안녕.
개구 닦고.
야, 이거 개구를 아무도 안 보는데?
개구 하나 컷, 개구 하나 컷.
나이스. 박스 스난가 보네.
나 방 볼 때마다 진짜 개구를 아무도 안 본다.
박스 스나? 대가리도 안 들고 있노. 앉아서 뒤치기 보는데?
너가 여기 없잖아.
아, 옥탄 나이스.
개구는 안 보여.
기계둘, 뒤둘, 뒤둘, 방입 하나.
컷. 이거 중옥 좀 누가 봐줘야 돼.
뒤둘. 길, 길. 왼쪽 각이다.
중옥 봐야겠는데?
왼쪽. 방입 가는 거 보니 돼. 개고 탔다.
아, 놀래라.
개고 탔어?
야, 기계 양이야, 그거.
중. 아이고, 죄송.
아, 이거 양인데?
중.
주경주야?
방입은 뭐니 돼?
왔어, 여기.
됐어. 1대1.
하나 더. 아니야?
아이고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옥방 오나? 옥 한번 가볼게요.
혹시 울트라 몬스터서 아니, 진짜 넌. <laughs> 내 말이 맞지?
옥방 없다. 아, 이게 맞아?
헐.
존나 늦게 왔네.
3사네?
아니야.
와, 이거 둘 양인데?
우리 적배.
이거 중둘이야, 중둘.
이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나이스.
이 삐걱님 아까 그 삐걱님인가?
삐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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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걱.
개그법을 많이 했네.
와, 진짜 난 방만 보면 벌써 왜 다 방이만 나, 개구는 아무도 안 보는 거야.
옥방 안 보여?
와, 진짜 안 보여.
나 방입 갈게.
아니, 개구를 안 봐, 여기 방 팀이. 개구 기계 하나 넘어갔다. 단단한 애 넘어갔다, 기계로.
방입 하나.
야, 개구에서 나 하나 보는 거.
방입 하나 컷.
나이스. 개구 좀 패스.
중계단 셋, 백업 좀.
우리 올라갔어.
나 올라갈게요.
개구 중쪽 위에.
이거 방 봐, 방 봐, 방 봐, 방 내려가, 방.
개구 위에.
중둘.
나 알.
중둘의 기아나, 중둘의 기아나. 개구스나.
아, 방이 왔다.
아, 들어오네.
아, 이거 방이야. 이거 방이야.
방이 방스나 빠졌다, 빠졌다. 기둘이다. 기둘. 나 방 들어온 거 뭐니?
아, 방 들어왔다, 방이. 아, 뭐야.
뭐야?
아, 나 방.
온이라며.
어, 들어온 거 뭐니?
아, 지금 넘어갔어. 둘. 다 넘어갔어. 아, 이거 괜히 들어갔네. 설이야, 옥설이야, 누나. 가봐, 가봐.
경고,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아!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아.
까비.
아, 나는 진짜 기계를 뺀 줄 알았다, 애들.
아, 근데 나 그 앞에 방입에 순한 줄 알았더니 또
이거 개구 쭉 넘어가?
이거 개구 좀 넘어가.
확인.
넘어가는데 그 스나도 붙어 있어. 개구에 하나.
아, 이걸 못 잡아? 개구 중.
왔어. 방이 오른쪽 조심해. 하나 더, 방이 하나 더.
들어온 거 보는 중이야.
폭폭폭. 뒷자. 뭐야? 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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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이거 옥방이야, 누나, 옥방.
옥방.
뺐다, 옥방 뺐다, 뺐다.
비키 어디 있어?
방금 잘 샀지.
뒤치기 본다. 앞에 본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뭐야, 이거. 누나 방입에서, 아, 나 너무 느린데, 돈? 너 방입에 삥 될까봐, 저거.
야, 아! 나 죽었다.
나봐.
나이스.
야, 동순아. 일단 내 폭에 자살은 됐는데, 잡았어. 자살 조심. 밥도 자살 조심.
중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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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세.
중세! 중세, 중세!
중끝박. 중끝박, 중끝박, 중끝박.
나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나이스. 아, 원래 이쪽 앵글폰 저쪽에서 해야 되는데.
연파 밀지 말자.
예.
3명 죽었어야 되는데.
오거리 한번 하다.
그쪽에 한 두세 명 보여줄 뻔.
꼬레 죽어버려 씨.
두 마리.
중계단.
개거 안 본다, 우리 누나.
좀만 더.
아이고 중계.
하나 개피. 하나 필.
나이스. 중둘 중둘 중일 중일 중둘 중둘 중 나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